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나요? 삶이 무의미하다는 말은 객관적 사실에 대한 무덤덤한 서술처럼 들리지 않죠. 그건 우리가 벗어나고 싶은 우울하고 괴롭고 무력한 상태를 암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되찾아야 하는 의미란 대체 뭘까요? 그걸 어쩌다 잃어버렸고 어떻게 되찾을 수 있을까요? 다소 막연한 이런 철학적 물음에 대해 명확한 답을 제시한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에 의하면 삶의 의미란 한 사람이 기꺼이 인생을 바쳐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우리 시대의 사람들이 과거 사람들보다 이 의미를 상실하기 쉬운 이유가 있어요. 바로 갈수록 복잡해지는 문화죠. 너무 다양한 선택지와 넘치는 정보, 불확실한 미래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내면 세계와 외부의 현실 모두에서 너무 많은 방황과 갈등에 시달리죠. 어떤 삶을 선택하든 끝없는 불안과 회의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런 불행한 현실을 극복하는 방법을 칙센트미하이의 몰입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여기서 그는 행복한 삶의 열쇠를 플로우에서 찾는 이론을 제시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플로우 이론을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플로우는 우리가 흔히 놀이에서 경험하는 즐거운 몰입을 가리켜요. 어떤 일이 즐거워서 그것에 깊이 빠진 상태, 다른 모든 문제를 잊고 집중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칙센트미하이는 비단 놀이뿐 아니라 일상의 모든 활동에서 이런 몰입을 경험하는 법을 밝혔어요. 첫째, 자기 마음을 사로잡는 명확한 목표를 잡습니다. 둘째, 이런 목표에 도달하는 여정을 너무 쉽지도 어렵지도 않은 작은 도전들로 나눠요. 셋째, 도전의 결실을 그때그때 확인하며 계속 최선을 다합니다. 그는 다양한 일상적 경험을 마치 게임처럼 만드는 이런 방법으로 되도록 자주 즐거움을 느끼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정말 행복한 삶을 완성하려면 필요한 것이 아직 하나 더 있습니다. 놀이가 끝나면 놀이의 즐거움도 사라져버리듯이 우리가 직업, 인간관계, 취미 등에서 찾는 플로우도 언젠가 덧없이 끝나게 마련이죠. 소소한 플로우 활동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건 맞지만 단편적 즐거움만 쫓는 삶은 결국 공허해지기 쉬워요. 그 무의미의 감각은 행복과 매우 거리가 멀죠. 그러면 무엇을 해야 인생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 칙센트미하이는 삶 전체를 하나의 플로우 활동으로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인생 주제로 삼을 하나의 목표를 실현해가며 살아가자는 것이죠.
저는 몰입에서 이 대목이 가장 감명 깊었습니다. 삶의 의미라는 말은 너무 거대하고 뜬구름 같은 관념으로 느껴지기 쉽죠. 과거의 종교와 철학이 주장하던 인생의 어떤 영원하고 보편적인 가치, 복잡한 현대사회에서는 더 이상 설득력이 없는 가치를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삶에는 원래 의미가 없다고 냉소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많죠. 하지만 칙센트미하이는 다음과 같이 삶의 의미란 분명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고 결론을 내린 이후로 최소한 철학자와 사회과학자들은 존재에는 아무런 목적도 없으며 우연과 비인간적 요인들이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음을, 그리고 모든 가치가 상대적이고 변덕스러운 것임을 증명하려고 애써왔다. 그러나 이것이 곧 인생에 아무런 의미도 부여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개인의 관점에서는 일생 동안 심리에너지의 질서를 창조해내기에 충분할 만큼 강한 흥미를 돋우는 것이라면 그 궁극적 목표가 무엇이 되는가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행동 규칙, 집중하여 몰입할 수 있는 길을 제공해주는 한 어떤 목표든 간에 한 개인의 삶의 의미를 주기에 충분한 것이다. 삶의 의미를 정하는 건 어떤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에 대한 몰입에 있습니다. 기꺼이 인생을 걸 만큼 마음을 사로잡는 목표를 갖는 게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 시대에는 그런 목표를 찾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려워요. 사회가 보증하는 정답이 더는 없는 곳에 펼쳐진 건 끝없이 변하는 미로 같은 세상입니다. 잘 사는 법, 성공하는 법에 대한 온갖 정보가 넘치지만 그 소음 자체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죠. 삶의 불확실성이 클수록 우리는 불안과 후회, 스트레스 등의 심리적 고통을 겪으며 행복과 점점 멀어집니다. 칙센트미하이는 이런 우울한 현실을 넘어 목표를 찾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해요. 첫째, 행동적 삶은 스스로 정한 목표에 모든 노력을 쏟아붓는 방법입니다. 어떤 목표에 집중할 때 내적 불안과 갈등을 잠재울 수 있어요. 그보다 더욱 중요한 건 노력이 결심을 단단하게 해준다는 사실이죠. 그의 말처럼 처음에는 목표가 그 목표를 위해 기울여야 하는 노력을 정당화해주지만 나중에는 바로 그러한 노력이 목표를 정당화해 줍니다. 둘째, 관조적 삶은 한 걸음 물러서 스스로에 대해 성찰하는 겁니다. 이건 근시안적 행위가 되기 쉬운 행동적 삶을 보완하는 방법이죠. 때로는 기존의 목표가 나와 타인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때로는 막다른 곳에서 새로운 목표를 모색해야 할 수도 있겠죠.
칙센트미하이가 말하는 관조의 힘은 교양에 근거합니다. 그는 과거의 문화적 업적을 참고해 목표를 발견하고 자신과 유사한 문제를 극복한 사람들을 모델로 삼을 것을 권해요. 이런 교양에 무슨 대단한 기술이나 도구가 필요한 건 아니죠. 가장 무난한 전통적 수단으로 독서가 있고 최근엔 유튜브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행동적 삶과 관조적 삶을 결합해 자기만의 목표를 찾고 실현해 나가는 데 집중하면 우리는 삶 자체를 하나의 플로우 활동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 결과는 내적 방황에도 외부의 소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힘과 평화라는 선물이죠. 비록 우리가 현실의 복잡성을 부정하는 건 무의미한 일이지만 그 속에서 놀이처럼 단순한 목표를 즐겁게 실현하는 삶을 창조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목표를 정하든 수많은 장애물에 부딪힐 텐데 자신의 인생 주제에 따라 살아가라는 조언은 비현실적 이상론 아닐까요? 이런 의문에 대한 칙센트미하이의 대답은 가장 흥미롭거나 절실한 목표를 일단 추구하며 답을 찾으라는 거예요. 삶의 목표는 어차피 변합니다. 또한 인생 주제가 뭐냐보다 중요한 건 어떤 목표에든 몰입하는 거죠. 끝으로 목표를 찾는 과정에 대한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목표를 찾는 과정은 예술가가 독창적인 작품을 창작하려고 애쓰는 과정과 여러 면에서 유사하다. 독창성이 결여된 화가는 무엇을 그릴 것인지 마음을 미리 정한 후 끝까지 본래의 의도대로 작품을 완성시킨다. 반면 창의성이 풍부한 화가는 같은 기술적 수준을 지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마음속 깊이 느낌은 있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목표를 가지고 작업을 시작한다. 그리고 캔버스에 나타나는 예기치 않은 색과 형태에 따라 그림을 계속 수정해 나가 결국 애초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작품을 탄생시킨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